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역시나 호두엄마는 지금 목이 회복되어 가고 있고요. 오늘도 역시 다육이랑 흙놀이를 잔뜩 하게 됐습니다. 제가 키핑장에 입주한 지가 이제 일 년이 됐는데요. 지금 이 오버키핑장에 입주한 지 일 년이 되었다는 말이고요. 지금 이 키핑장에 들어오면서 다육이들이 흔들리는 바람에 분갈이들을 전부 해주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아이들 그 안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 말고 기존에 데리고 있던 아이들은 분갈이 타임이 왔습니다. 그래서 분갈이를 하긴 했는데 이제 천천히 조금씩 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바닐라비스라는 아이 어제 분갈이 했는데요. 이 아이가 원래 이 목대 이 왕 큰 얼굴 하나였었어요. 그렇, 그런데 얼마 있다 보니까 요렇게 자구가 생겨나고, 그래서 제가 딱 맞게 이 화분 이 냥이분에 앉혀 주었었는데 지금 자구가 나올 틈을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아이를 뽑아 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뿌리가 가득 차서 이 아이가 이제 조금만 더 놔두었으면 얼굴이 미워졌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흙, 뿌리 정리를 하고 다시 흙을 채워서 흙갈이 해 주었어요. 그러면서 아이를 이렇게 꼭 모으지 않고 좀 벌려놔 주었어요. 그래서 자구가 나올 공간을 마련을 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단 하나밖에 없는 바닐라비스인데요. 요렇게 분-, 이제 흙갈이를 해 주었고, 작년에 할 때 분갈이 했던 아이들 정말 신나게 분갈이를 했거든요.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제 분갈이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화분을 여유 있게 쓰는 편이 아니에요, 제가. 그래서 어, 화분 속에 보니까 뿌리가 가득 차 있더라고요. 그래도 뭐 국민이들은 이 년, 삼 년 잘 있는다라고 말은 하, 말씀들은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하기 싫더라고요. 시간이 들고 또 돈이 들고 하, 하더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분갈이 타임이 되면 분갈이 제때 해서 그 자리에 바로 앉히더라도 아이들을 깨끗하게 예쁜 얼굴을 유지시키고 싶어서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곤 합니다. 지금 천녀검 이 아이도 분갈이 한 후에 많이 컸고요. 이 하엽은 이제 동형이라서 굳이 제거를 안 하고 있어요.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잘 안 따져요. 어, 이제 따지네. 이게 마르지 않으면 잘 안 따지거든요. 그래서 하엽 정리도 해야 되고 또 어, 어제도 분갈이 많이 했지만 오늘도 분갈이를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누다가 여기 보이잖아요. 이렇게 합, 합식을 해놓고 그 다음날 와서 보니까 누다가 있더라고요. 이런 경우 좀 당황스럽긴 해요. 뽑아서 다시 앉힐 수도 없고 누다 두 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의 국민이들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화분갈이를 하고 막 이렇게 해준 덕분인지 아이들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건 짱이맘님께 받은 거예요. 요거 초코젤리인데요. 짱이맘님께서 키우시던 거를 주셨어요. 그래서 받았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릴리시나인데 릴리시나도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. 여름, 여러분, 여름 되면 분갈이 하기가 망설여지시나요? 분갈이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. 해야 되면요. 뭐 여름에 주로 잘 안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분갈이를 해야 될 상황이 되면 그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기다리는 것보다. 요 아이도 잠시만요. 요 아이도 짱이맘님께 받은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제 자리로 또 가서 보여드릴게요. 제 자리로 가는 중입니다. 바로 근처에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위에 유유공방분에 앉혀진 아이들이 보이실 거예요. 요 아이들은 작년 유월, 칠월 달에 다 분갈이를 했던 아이들인데요. 새로 심었던 아이들이겠죠? 근데 초코그레이스 얼굴이 먼저 무너지기 시작했었어요. 지금은 수형 잘 잡아서 이렇게 앉혀놓았지만 이 아이가 얼굴이 한쪽으로 무너지고 있어서 뿌 뽑았더니 화분에 있는 흙이 통째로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차 싶어서 블루에트 금, 라자가금, 러우백금, 그리고 이, 이 아이는 아담 군생인데요. 아담 군생도 어, 중간에 분갈이를 한번 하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다시 뽑아 보았습니다. 그래서 뽑아서 새 흙에 앉혀주고 러우도 라자아가도 블루에트 금도 이 아이들도 전부 그냥 흙만 갈아서 앉혀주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분갈이 하긴 해야 돼요. 왜냐하면 뿌리 속에 깍지벌레가 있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뿌리가 고사된 건 없는지, 또 이 뿌리 속사정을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다고 저는 봅니다. 뭐 이 년 있다 해도 돼, 삼 년 있다 해도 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, 다육이들을 위해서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다들 그러잖아요. 상토의 영향이 육 개월 간다, 삼 개월 간다 이렇게 얘기들 하시잖아요. 그럼 이 아이들이 이 물만 받아 먹고 사는 건데 우리가 사람도 물만 먹, 먹지 않듯이 이 아이들에게도 영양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분갈이 하다가 분갈이 할 때가 되면 아이들 얼굴이 이상해집니다. 어, 왜냐하면 영양도 떨어지고 또 다육이 엄마들 여름 되면 물 안 주죠. 겨울 되면 춥다고 물 안 주죠. 이런 경우가 생겨버리니까 다육이들이 예뻐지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 흙갈이, 분갈이 해주고 또 뿌리 잘라낼 거 있으면 잘라내고 또 새 뿌리 받아야 될 아이들은 그렇게 새 뿌리를 받고 합니다. 저는 뿌리가 아까워서 못 자르는 그런 엄마는 아닙니다. 뿌리를 잘라야 하면 그냥 바로 자릅니다. 어제 이제 제가 드린 아이들 있잖아요. 그 아이들 다 뿌리 잘랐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밑으로 갑니다. 밑에 내려와 보니까 아이들이 다 있어요. 이 아이가 지금 이 아이가 레드와인이고요. 저거는 링고, 아니 마돈나, 요거는 이름을 잊어버렸네요. 어쨌든 요 아이들 잎장에 다 이름을 써놨는데 목대가 좀 오래되고 묵은 아이들이라서 제가 다 잘라서 새 뿌리 받으려고 이렇게 해서 그늘에 앉혀 놓았습니다. 그리고 답지 않게 잎꽂이도 했습니다. 여기 보이, 여기 보이시나요? 요렇게 이제 잎장 떨어진 게 아까워서 잎꽂이 했어요. 나올 놈은 나오고 못 나올 놈은 못 나오고 뭐 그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잠을 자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아서 지금 보이는 이 아이를 여기다가 앉혀 주었습니다. 어, 별의 눈물 화이트 그리니를 여기다가 앉혀 주었어요. 그런데 화이트 그리니에 방금 확인했는데 아, 깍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그게 아니고요. 화이트 그리니에 이 햇빛이 비쳐서 그런 거였어요. 어, 하얀 솜이 낀 줄 알고 정말 놀랐습니다. 그리고 여기 그늘에서 커야 되는 아이들 있죠. 이렇게 마리아 금, 또 여기 구슬얼기 금도 이렇게 반그늘에 내려놓으니까 굉장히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간츠, 간츠는 목대가 괜찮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. 간츠 옆에 있는 애는 사랑과 영혼이라는 애인데 색깔이 참 예뻐요. 그래서 지금 아직 자리를 잘 다는 못 잡았거든요. 자리 잡으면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아이들은 그럭저럭 잘 크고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여름이나 겨울이나 가을이나 봄이나 이 아이들 생각, 다육이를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 뿌리를 뽑아야 할 때는 과감히 뽑으시고 또 잘라야 할 때는 또 과감히 자르시는 결단력 있는 다육이 엄마들을 다 되시길 바래요. 그리고 저는 어, 그런 것을 실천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잘라놓은 아이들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 아이들 뿌리 잘 내려서 예뻐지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기를 바라고요. 또 앞으로 돌아올 유월 첫째 주말이거든요. 조금 있으면 장마철이 돌아옵니다. 이제 장마철 되기 전에 다육이들 관리 열심히 해서 슬기롭게 장마철 지내시길 바랍니다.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